장르를 불문하고 정말 매 작품마다 굵직한 연기를 선보여 주시는 조진웅 씨입니다. 네.
좀 이렇게 좀 좋지 않은 모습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자, 지금 수술, 예.
많이 아파요. 아. <laughs> 그러니까 뭐 그래도 뭐 독전이라 독한 마음을 가지고 뭐 이거 뭐 문제되지 않습니다.
수술 톤으로 예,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예. 그 굉장히 독한 사람들의 이야기긴 한데 이게 뭔가 풀리는 시점이 시점? 어떤 지점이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정의를 위해서 뛰는 사람. 근데 그것이 어, 나중에는 자기도 모르는 그런 어떤 고집과 집착과 그렇게 어, 여러 상황들이 그렇게 끌고 가는 그런 지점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뭔지 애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이건 적당히 뭐 어, 수사권에게 맡기고 뭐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인간이 그걸 끌려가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물론 시나리오에 나와 있습니다만 거기에 대해서 한번 몸소 부딪혀 보는 거 재밌겠다. 예, 하고 나서는 굉장히 후회했죠.
<laughs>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네, 오늘 지금 수술 투혼으로 오셨습니다.
이렇게까지 할 수는. 도대체 인권은 어디에 있으며
예, 예.
나를 위한.
수술을 네 시간 하셨다고 합니다. 자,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미친 형사 원희
어, 제가 일단은 뭐 어, 대한민국에서 뭐 형사, 경찰 좀 했던 사람인데 마약과 만나는 그런 순간은 좀 다른 것 같았어요.
많이 하셨죠? 음.
그래도 정의를 수호하고 정의 구현을 위해서 불철주야 열심히 뛰는 사람이면은 사실인데 아까 뭐 감독님께서 도장 깨기 말씀하셨는데 그때마다 한번 깨고 나면 뭐 아이템 없고 그게 이제 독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니 독해지는.
네. 그 저도 촬영을 하면서 어, 이분을 언제 만나나요? 어, 이분과의 액션은 언젠가요? 이분과의 독대는 언젠가요? 이거 하고 나면 이제 그 뭔가의 어떤 그레이드가 up돼서 어, 이런 독한 아이템 얻으셨습니다. 다음 지역으로 이동하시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가면서 서서히 서서히 어, 그런 이성과는 관계없는 그런 어떤 집착과 그런 어떤 독한 부분들이 막 생기지 않았나.
음.
캐릭터 묘해요.
어, 그러니까요.
근데 가면서 할수록 저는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사실. 그냥 사람을 만나고 상황이 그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 상황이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어. 그 턱 한마디가 어떤,
그때그때 다른데요.
예.
본인의 어떤 그 의미를 배우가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감정을 망치지 않기 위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약간 뭐 화나는 감, 감정보다 연, 약간 좀 이 캐릭터에 대해서 연민의 느낌을 한 꼬집 정도만 더 줄까?
음.
한 꼬집이요?
한 고집.
아니, 아니 생각을 해보시라고. 자, 이 친구를 생각해. 아주 연민으로 슬퍼. 한 꼬집만 더 하. 한 꼬집을 어떻게 무슨 설탕 시럽 넣는 것도 아니고. 그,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한 어, 두세 테이크 가다 보면은 이제 그냥 턱 얘기하세요.
어, 굉장히 디테일하시네.
어, 어 그냥 바라봤으면 좋겠다.
음.
아, 그 진작에 그렇게 얘기하지. <laughs> 뭐 어떤 그런. 근데
아 근데 놀랍도록 한 꼬집 해달라 그러면 진짜 해요.
표현했어요?
정말 해요.
어, 기가 막히네요, 정말.
놀랍도록.
야, 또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됩니까?
<laughs> 네. 네, 정말, 네.
근데 이해영 감독님은 가만히 보면은 저는 이제 어, 너무 사람이 선하고 좋으세요. 음, 근데 음, 그 동네에 책 많이 읽는 형 있잖아요.
좋으시죠? 예.
예. 그 형 이건 이건 잘 모르겠는데 뭐야 그랬더니 어 그건 이런 거 있어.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영화는 뭐 이렇게 이렇게 표현이 될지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그냥 속 시원하게 저희들끼리 나중에 호흡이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예.